하하이 참. 누가 뭐 주는 것이 있으니까 계속 얻어먹고 다니는구만. 얼굴이 좀 다친 거 아니야? 너? 하품은 이쪽 잘 봐봐. 왜요? 했어? 야, <laughs> 너 이리 한번 와봐. 가까이. 안 와? 오늘 뭐 먹었어? 어? 아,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어? 허허이, 이 녀석이. 가자. 앞으로 가. 쭉쭉. 가라 그러면 서고, 서라 그러면 안 가고. 아주 말 안 듣는구만. 응? 괴롭히지 마. 알았어. 나도 바빠. 놀아라. 한번 만져줄까? <clears throat> 맨날 이런 식으로 하니까 간지럽지. 에? 이 고양이 놈아. 맨날 어? 뭐 얻어먹고 살이 많이 쪘어? 토실토실. 주변에서 주는 사람들이 많나 보지? 발도 뽀실뽀실하고. 일로 와봐. <laughs> 이놈 못 가. 어? 못 가, 못 가, 못 가. 못 가, 못 가. <laughs> 야, 고양이 너. 이 녀석이 말이야. 안에 숨어가지고 거기 있으면은, 여봐. <laughs> 왜요? 너 뭐 왜요야? 알았어. 놀고 있어? 어디 다친 거 아니야, 너? 또 따라오지 말라니까 왜 계속 따라와? 어? 절로 가. 이제는 아주 오라 그러면 안 오고, 따라오지 말라면 슬슬 따라오고 말이야. 왜 옆으로 살살 와? 거기 놀아. 알았어? 따라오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. 따라오지 말라 할 땐 따라오고 말이야.